전공은
재학생에게
물어봐!
Hi, I'm Chaerin Park from Pukyong National University, and I'm majoring in Department of English Literature and Language. 어, 저는 영어 영문학과에 다니고 있고 저희 영어 영문학과는 문학과 영, 언어를 함께 배우는 학과로 어, 다양한 글쓰기 또는 무, 영미 문학에 대한 비평을 다양하게 배울 수 있는 학과입니다.
大家好，我是卓秀安，我是二十一岁，二年级。 저는 중국학과에 재학 중이고 저희 중국학과는 기존 분과 학문과는 다르게 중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다양한 중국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학습하는 학과입니다.
はじめまして、日本語日文学部の学生会長の이수원です。 안녕하세요. 일어 일문학부 학생회장 이수원입니다. 일어 일문학부는 일본학 전공과 어문학 전공 두 가지 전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문학 전공에서는 일본의 문학과 단편 시들을 위주로 배우고, 그리고 일본학 전공에서는 일본의 정치와 문화, 사회 역사 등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일문 다니면서 제일 많이 들은 말은 뭐 애니메이션 추천해줄래? 아무래도 애니메이션과 관련된 질문을 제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영문학과이다 보니 당연히 영어를 잘하겠다.
음,
혹은 토익 공부 많이 안 해도 토익 되게 고득점 나오겠다라는 소리를 자주 듣곤 합니다.
음,
저는 중국 인터넷 연구 강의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요즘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점점 더 디지털 혁명이 가속화되고 있고 디지털 경제가 중요해지고 있는데, 그래서 중국의 다양한 플랫폼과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과 한국의 플랫폼과도 비교를 하면서 다양한 인터넷 시장의 정보를 많이 배울 수 있어서 네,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영어 어법과 코퍼스라는 강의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저희 그 강의에서는 문법이 어떻게 쓰이는지 혹은 이 단어가 어떻게 생기게 되었는지 왜 이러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는지를 굉장히 언어학적으로 어, 수- 설명을 해주시는 그런 수업이고요. 교수님들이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그런 그 실용적인 영어 표현들을 많이 가르쳐 주셔서 되게 재미있게 수강을 했었던 과목이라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희 영문학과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행사들이 있지만 제가 가장 설명해 드리고 싶은 어, 행사는 바로 영문인의 밤이라는 행사입니다.
음,
어, 저희 그 학부생들이 직접 연출도 하고 연기도 하고 노래도 하- 해서 이제 이 학기 말쯤에 저희 부경대학교 대학극장에서 직접 그 뮤지컬 공연을 원어로 하는 그런 행사인데요.
오,
제가 신입생일 때 그 영화 헤어스프레이의 주연인 <laughs> 트레이시로 어, 연기를 하고 노래도 불렀던 적이 있습니다.
음, 주연.
혹시 네.
일문도 약간 영밤처럼 일밤이라고 부르는 행사가 있었어요, 원래는.
음,
근데 이게 아무래도 조금 코로나 때문에 진행을 못하긴 했는데 최근에는 저희는 항상 그런 걸 하거든요.
아,
제이팝을 부르는 약간 복면가왕이나 이런 시스템으로 가요제 같은 것도 해서, 그리고 저희는 막 워킹홀리데이 갔다 오신 선배님 아니면 교환학생 갔다 오신 선배님들 초청해서 정보 교환도 하고 하는 식으로 행사를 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대면으로는 좀 진행이 불가능하다 보니까 요새는 서면으로 만들어서 소식지 발행에 조금 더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음,
네, 중국어 공부법은 저는 多学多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중국어는 한자를 정말 많이 외워야 되기 때문에 많이 쓰면서 외우는 게 아무래도 제일 효과적인 공부법인 것 같고, 또 중국어는 음의 높낮이로 단어의 뜻이 결정되는 성조가 있기 때문에 이 발음이나 성조를 정확하게 익히기 위해서는 또 많이 말해보고 많이 읽어보고 그렇게 공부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본어를 공부할 때 아무래도 제이팝 노래나 아니면 확실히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일본어는 어형이나 높임말 그리고 문법이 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확실히 많이 들으면 그만큼 보이고 읽혀요. 그래서 일본 드라마나 애니메이션 혹은 제이팝을 듣는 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어, 저는 아무래도 언어학과이다 보니까 현지인들이랑 좀 많이 대화를 해야 언어 실력이 좀 향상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저희 학교 그 부경대학교 국제교류본부에서 진행을 하는 아이프렌드도 이제 경험을 해봤었고, 그다음에 국제화 프로그램인 그 겨울방학을 이용해서 한 달 동안 그 미국
음, 음, 음.
음, 우와.
어학연수를 다녀오면서 그 친구들이랑 좀 대화도 많이 하고 하면서 그 문화도 접하고 틀을 깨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일월 일문학부 입학하시기 전에 기본적으로 하셔야 될 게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히라가나 가타카나 꼭 다 외, 다 외워 오셔야 합니다. 이거는 가장 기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본어를 못 하시는 분이라면 교-, 교수님들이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첫 전공 강의에 배우는 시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배우고 오시는 게 훨씬 편해요. 그리고 제이엘피티라는 일본어 자격증 시험이 있는데 그게 엔 쓰리 이상은 조금 초심자 입장에서는 어렵고, 그래서 엔 파이브나 엔 포 정도를 미리 독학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독학하시고 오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하자면 일본이란 나라의 문화에 조금 관심을 갖고 오시면, 그리고 알아보고 많이 보고 오시면 적응이라고 해야 되나? 그 전공을 접하는데 장벽이 좀 낮아져서 조금 많이 찾아보고 많이 익혀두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도 중국의 문화에 대한 공부를 조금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 부경대 중국학과 이중희 교수님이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세요. 중국에 대한 새로운 소식들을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는 이중희 교수 티비가 있는데요. 큰 부담 없이 가벼운 마음으로 영상 보시면서 중국에 대한 정보를 많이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어, 촬영 분위기도 너무 좋고 저희 학과에 대해서 고등학생들 분들에게 많이 알려드릴 수 있어서 좋은 어, 뿌듯했습니다. <laughs>
네, 저도 중국학과 대표로 우리 부경나래와 함께 고등학생 친구들이 볼 수 있는 컨텐츠 촬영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네, 중국학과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laughs>
어, 오늘 일단 어쨌든 언어를 배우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얘기하다 보니까 되게 공감되는 부분도 많았고, 그리고 일화 일문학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와, <laughs> 여러분 안녕!
아이시테루. 여러분 안녕.
부경대에서 만나요.
북경대에서 만나요.